미쳤음 태형이?
컷.
어, 브란도.
좋은 거 가져오셈.
주셈.
좋은 거 가져오셈.
<laughs> 가자.
<laughs> 좋은 거 가져오셈.
어?
야, 주사위 좀 돌려줘.
<laughs> 주사위 없음. 어, 주셈. 이거 내 거임.
좋은 거 가져오셈.
브란도 괜찮지.
가만있어 봐.
이거 좋음 태형이. 어?
어, 볼리베 아.
아, 뭘.
아, 볼리베, 볼리베 뺏겼어.
안 돼! 안 돼! 야, 얘들아, 미안하다.
아!
미안.
내가 가는 거는
<laughs>
<laughs> 북이겠다.
에피 찍어놔야지. 이거 뭐임?
눈 들켰어.
뭐야, 헬퍼인가?
어떻게 알았누? 그걸 못 잡누?
아, 저도 못 잡네. 딜러진들 뭐함?
어, 저 부스터.
아! 뒤져!
파이브레스!
저 방금 블라디미르 5인 상원이 볼리베어 E 에어버 상태면
아.
붐!
추가 데미지. 이거 다는데? 아, 죽어라고.
밀어.
<laughs> 상원이년아. <laughs> 상원이년아, 비켜.
아, 둘 다 잃었나?
나올 때까지 숨 참음. 급.
상원이년아. 내가 피 더 적어. 1단 부스터! <laughs> 2단 부스터!
이야!
야, 얘 누구 있었다, 이거?
헛!
<laughs> 부스터 개웃겨.
조이였나?
어? 헛!
야, 저새 굴 들어 들어온다 아무.
아니, 이걸 뒤로 넘기면, 내 키트 다 박는
어림도 없지.
하지만 어림도 없지.
걸 뒤로 넘기면.
우선 루덴 가고.
야, 이 새끼 정당 영감 먹을.
나이스, 1단 부스터!
우와. 가자.
아, 말파이트 누가 키웠냐?
앙.
나이스!
어, 자야 캐리각, 자야 캐리각.
아, 뭐함 우리 팀.
어! 어, 뭐하노? 뭐해?
저거 뒤졌다. 저거 뒤졌다.
아,
빨리 미아 핑 찍으셈 저거.
아니, 야, 스고샤 개오반데?
볼리베어 왜 이렇게 빨라?
템 안 사와서 그래.
볼리베어 이속템만감.
템 사왔으면 다 잡아.
이 씨발 새끼.
근데 풀감을 가도
이.
이거 안에 몇 번 못 쓸 것 같은데.
추워 어쩌라.
Nice, nice, nice. 달려, 달려, 달려. 아, 뭐해?
<laughs> 어림도 없지.
하지만 어림도 없지.
아, 방금 캐틀 궁 맞아주는 상상함.
<laughs> 본인 방금 맞아주는 상상함.
오이씨 놀래라 뭐야 이거. 어림도 없지. 그 막 댓글에 드래곤볼 짤 달리던데. 부스터 달린다 달린다.
저 어떻게 돼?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아, 방금 한타 파괴하는 상상함.
야, 말파 4인구, 말파 4인구. 야, 흩어져, 흩어져. 하기지, 하기지. 3티오미터씩 떨어져 있으면 우린 데미지가 맞는다. 어? 홀리 씨.
뒤져.
일단 회복은 다 먹고 먼저 가야 돼.
말파 노플.
오, 도망가.
아, 미친.
님 뭐해요?
해롱해롱 쿨쿨 방울.
이렇게 넘어가면 보이지 않지.
<laughs>
<laughs>
되게 멋져.
이제 저기는 한 명만 있다고 생각을 하겠지. 야!
파이어 브레스.
어림도 없지.
<laughs> 어림도 없지.
어?
아주 재밌는 카직스를.
<laughs> 저 재밌네.
바이바이.
어.
조이 Q 쓰면 바로 궁 쓰거든, 저 새끼.
밟아버리기.
여기!
어림도 없지. 아, 왜 안 막아줘?
<laughs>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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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달라고. <laughs> 어이 새끼
안 돼!
어림도 없지.
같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나이스. 아, 내 점 줄 알았는데?
나이스.
부스터 완성이라고.
까비.
아, 뭐야.
아, CS 잃었나?
이렇네.
Fireball.
야, 씨, 아무 왜 이렇게 단단해?
Fireball.
1단 부스터 2차, 2단 부스터 포식자, 3단 부스터 전랑,
배달.
저
4단 부스터 어비!
야, CS 썼어, 그 와중에.
<laughs> 병신.
앙, 살려주세요. 오, 홀리 씨. 홀리 씨.
아, 점멸 써서 먹는 게 개간지인데.
야, 내 거. 아,
어.
버려. 줄 건 줘.
붐.
줄 건 줘.
이, 이, 이.
줄 건 줘.
아하. 형광 신발.
뭐였어 방금?
아!
어림도
<laughs>
<laughs>
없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잠깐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와, 와, 아래 무빙 치는 거 봐.
내가 해볼게.
개역겹다.
어림도 없지.
진짜 어린도 없네. <laughs> Oh, shit.
Oh shit.
형이 뭐함?
상원이 좀 더 어그로 끌었어야지.
부시인 척 못해버렸어.
<laughs> Real.
일로 와라.
같은 하얀색인데.
Real. <laughs> 보호색이었는데.
오.
오!
간다. 1단 부스터, 2단 부스터, 3단 부스터, 4단 부스터, 5단 부스터.
공도 없는 새끼가.
오, 상원이 센데?
피부 써 씨발놈아.
킨도조이 킨도조이 킨도조이.
바로 앞에서 쓰는 공도 다 피하지.
돌진은 뭐야?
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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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보임.
<laughs> 맞아. <laughs>
야, 막아!
꺼져.
야, 나 이거 어떡해?
몰라.
<laughs>
<laughs>
안 보임 이거.
상원이 안 보임. 상원이 은신임, 상원이 은신임. 조이가 눈치채.
봤는데.
보여버렸어.
<laughs>
저게 뭐하는 짓이야?
아까뷰.
태양색에 죽어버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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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뭐야?
<laughs>
뭐래?
<laughs> 여기 있어요.
쌍둥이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개새끼야.
못 잡으면 실망이 크다.
아.
아.
가서 큐 칠라 했는데.
아.
오저라고 씨발. 와, 도와주긴 했냐.
오케이.
<laughs>
저 죽었으면 바로 욕했는데 씨발.
오. <laughs>
저거 나 미안하다고 하고 싶은데 채팅이 안 돼.
저것이 뭐야? 뭔 일이야 저거.
빠이야 빠이. 그리고 오!
아,
어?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임?
화났는데?
뭐임?
브랜드 죽여야지, 브랜드 죽여야지.
오.
브랜드 죽인대. 블라디미르 죽여야지.
에반데.
<laughs> 브랜드 죽인다 약간.
왜 탱커 애들만 나오냐?
1코 쳤음. 1코 쳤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코 쳤음.
이거 치면 빠져야 돼. 이거 치면 빠져야 돼. 국누림, 국누림.
원코 국룰임 근데.
어, 도망가!
궁극 있었는데?
야, 피 좀, 피 좀, 피 좀.
뭐야?
나 피 좀! 진다고 게임.
아, 나 쟤네도 one coin 줄 거임.
아, 오케이. 됐다.
야, 캐티만 잡아봐, 니가.
근데 왜 니만 받아?
살려줘!
아, 막는데?
어.
잉? 잉?
아!
모임?
글쩍 글쩍.
라비오,
야, 나 아무것도 못해!
아!
채팅을 못 쳐! 변명하고 싶다.
보면
변명하고 싶다.
대영쿠. 그럼 내가 하겠다.
라비오.
<laughs> 카직스 왈 블라디 개못해.
내가 언제, 네가 브랜드잖아, 근데. 아, 블라디.
아 이거 빈틈 있어.
야, 얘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아, 야, 캐티 잡아, 그냥.
야, 가자! <laughs>
<laughs> 달려!
달려! 달려, 달려!
<laughs> 달려.
진짜로? 진짜로?
달려, 달려! 1단 부스터!
진짜로?
달려!
이걸 김다운이?
<laughs> 1단 부스터!
야, 구경해 구경해.
이걸?
야, 너무 약한데?
어?
아! 아, 야, 말파 노궁, 말파
아,
야, 안 돼.
노궁.
이걸.
안 돼.
말파 노궁, 말파 노궁.
안 돼.
야, 나 <laughs> 야, 조나미가 누구야?
으아!
야, 이거 내가 맞으면 안 돼.
<laughs>
야, 이거 나한테 오면 어떡해. 나 못 맞아줘.
와.
아무 안 죽나?
2.
죽네. 끝났다.
야!
<laughs> 가라 조나미.
궁 얼마 안 남았다.
가라, 조나미! 파이어블레.
유후. 진담이 아깝네.
일단 억제 밀고 생각해보셈.
또 같은 거.
잘 미는데.
아.
이거 평타 한 대만 남겨주세요. 평타 한 대만.
아, 있구나. 끝났네.
아,
<laughs> 떼티. <laughs>
너 어제
엉만티.
아씨, 왜 이렇게 재밌노?
재밌노.